사실 돌려서 다운을, 어, 자, 이건 풀콤 들어간다. 자, 풀콤 가요. 빔. 너는 뒤졌다 이 말이야. 자, 콤보 갑니다. 빔까지 우겨 넣으세요. 자, 이프리트. 오케이, 풀콤 갑니다. 야, 이건 진짜 죽었다 너. 빔. 오케이. 자, 자, 풀콤 갑니다. 구르기 빠졌어요. 오케이. 레이저까지 들어간다 이거죠. 이게 이제 해머의 사용법이 두 가지예요. 이 해머 다운을 이용하는 건데요. 해머 다운이 가까이서 하면은 바로 맞아요. 그 뭐지, 선 delay가 없이 그 돌리는 거에 바로 맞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깔끔하게 한 번만 다운시킬 것인가 아니면 추가타를 노릴 것인가 그거거든요.
モビル スー ツには みっつのカテゴリーがあるから、 有利な相手 と 不利な相手を見極め るのが大事。自分の役割が明確になるしね。
그래서 한 발만 노릴 거면은 이렇게 하고 다가가서 바로 이렇게 다운시키면 되죠. 하지만 이렇게 하면 추가타는 없다. 추가타는 안 들어가요. 보시면은 그 해머 돌아오는 시간 때문에 추가타는 없어요. 하지만 원거리에서 한다면 어느 정도 거리를 벌리고 해머를 넣으면은 추가타가 있다.
オー ルマイティは 戦場の主力となる 汎用型モ ビルスーツだ。
이렇게 추가타가 있다는 거죠. 물론 원거리에서 하면 도망갈 확률이 매우 높아요.
味方と連携して前線を構築、敵を大 事。
자, 전방으로 하면은 무조건 추가타 있고요.
敵の強襲型から味 方の支援 型を守ってあげてね。
그래서 이걸 상황에 따라서 잘 봐야죠. 구르기 빠진 애한테는 무조건 원거리에서 다운하는 게 좋아요.
作戦スタートです。
자, 주말 오후에 어, 상쾌한 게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게임부터 좀 잘 풀려야죠. 좀 전에 이제 건담 해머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고 왔는데, 최대한 좀 다운보다는 그냥 콤보 넣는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빔 라이플까지 우겨 넣는 식으로. 자, 일단 빔 라이플 무조건 맞추죠. 거의 첫 발에는 거의 미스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거의 미스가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실, 쉴드. 자, 어, 야, 역시 강습 캐릭이라 잘 들어가죠. 저 이프리트 너 뒤졌다. 어, 강습 캐릭 찌다도 있다. 다운이 안 들어가겠죠. 아, 이거 해머가 고저차만 있어도 안 들어가고 장애물 있어도 안 들어가고. 자, 이프리트. 이프리트 따라, 아, 뭐야, 뒤졌는 거야? 야, 쭈다 왜 따라왔어? 쭈다 돌았나요? 쭈다 무슨 깡으로 건담을 따라왔죠? 쭈다님 상성 모르시나요? 쭈다님 상성 모르세요? 상성? 아우, 잘 굴러다녀. 하지만 피비 하지만 피 닦아야죠. 어느새 상성 때문에 이게 서로 치고받는다고 해서 될 게 아니에요.
損傷軽微、戦闘継続に問題なし。敵モビルスーツ撃破。
에이, 아이, 그냥 돌릴걸.
中継地点の制圧確認。
사실 돌려서 다운을, 어, 자, 이건 풀콤 들어간다. 자, 풀콤 가요. 빔.
中継地点が敵に確保されました。
아씨, 안 죽네. 풀콤 깔끔하게 들어갔는데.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
이그잼 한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그잼 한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モビルスーツ撃破。
에이씨.
送信 成功。
와, 그게 맞아?
慎重に。
아, 빔사벨 저거 너무 길어요. 사실 해머가 좀 이런 고저차나 이런 지형 이런 걸 좀 씹어 먹어야 되는데 이지에이씨 다 씹어 먹거든요. 그래서 이지에이씨 정말 좋죠.
味方機が撃破。
아이, 그놈의 쉴드는 진짜.
中継地点が敵に確保されました。拠点に爆弾が仕掛けられました。
폭탄 설치됐지만 포기합니다. 네, 관심이 없어요. 에라이씨. 아이, 뭐 자꾸 쉴드 또. 방패 사냥꾼입니까? 방패 사냥꾼?
味方が爆弾を解除中。
너는 뒤졌다 이 말이야. 자, 콤보 갑니다. 빔까지 우겨 넣으세요. 아, 또 안 죽었다. 차라리 지금 그냥 다운백으로 그냥 돌렸으면은 데미지 상으로 죽었을 수도 있는데. 아유, 죽었다 이미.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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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미안해. 아유, 미안해. 아군한테 개트로 했죠?
拠点が爆弾により大破。
자쿠 스나이퍼 따라갑니다. 아이고. 하지만 거의 피 다 빠졌네요.
攻撃が来ます。
지금도 사실 그냥 다운으로 돌리는 게 어떤. 자, 이프리트. 오케이, 풀콤 갑니다. 야, 이건 진짜 죽었다 너. 빔.
敵モビルスーツ撃破。
오케이. 이게 이제 완벽한 풀콤이죠. 저걸로 바주카로 경직을, 유탄으로 경직을 넣고 다운 해머, 그 다음에 빔까지. 사실 아까 깔끔하게 다운 한 방만 넣었을 때 더 효과적일 때가 있었는데 오늘은 계속 빔을 넣는 방향으로 갈게요.
中継地 点を制圧確認。
수리를 해야 되나 이때.
수리를 합시다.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
상대팀에 스텔스가 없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죠. 요즘은 스텔스 때문에 수리하기도 겁나요. 하지만 아시겠지만 스텔스가 만약에 상대방이 있다 그러면 상대방이 완전히 근접했을 때 딱 타는 게 좋아요. 그러면 무적 버프 때문에 잠깐 살죠. 이프리트 또 옵니다. 이프리트 또 옵니다. 이프리트 또 와요. 아씨. 자, 빔 콤보 늡니다. 가세요. 아, 역시 콤보 좋아요. 오늘 첫 게임부터 잘 들어가고 있어요. 자꾸 스나이퍼. 아, 자꾸 덤벼.
そのモビルスーツはもう持ちません。脱出してください。
아, 자꾸 스나이퍼 처리해야 되는데 이거 역상성이라 데미지 더럽게 안 들어가요. 이거 지금 계속 쏴봐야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
자꾸 스나이퍼 자꾸 개돌해.
作戦モビルスーツ。本作戦における拠点の重要度が上昇しました。
아, 괜찮아요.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
뭐 상황이 나쁘지가 않고요. 저희가 뭐
再出撃の場所と方法を 選択してください。
아, 개 털리고 있네. 천 점 이상 지고 있네요. 천백 점이나. 근데 이게 저희가 실력이 딸려서 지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기지가 파괴돼서 그런 건데, 제가 가운데 센터에 내리면은 충분히 역전하고도 남죠. 저희가 실력적으로 밀린 건 아니에요.
出撃お 願 いします。
게임상으로 봤을 때 저희가 좀 유리했거든요.
中継地点が敵に確保されました。
아, 자꾸 스나이퍼한테 쏘기 싫다. 자, 이프리트. 아, 내려가지 마라, 이프리트야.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
찌다. 에이씨, 그냥 돌릴 걸 그랬나? 아니요, 돌렸어도 어차피 굴렀을 거예요.
シールド損壊、防御力低下。
구르기가 워낙에 빠져나갈 수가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戦闘継続に問題なし。作戦残り時間いっぷんです。諦めないで。
따라오지 마라!
損傷増加、慎重に。
아이, 저씨. 주다가 겁이 없어요, 아까부터. 레이저를 바로, 아, 보세요. 이걸 그냥 경직시키고 레이저만 쏴도 굴르기 때문에 사실 아까는 뭐 어떤 해머를 했어도 굴렀겠죠. 자, 자, 풀콤 갑니다. 구르기 빠졌어요. 오케이. 레이저까지 들어간다 이거죠.
이프리트 하지만 딸피 놀이로. 자, 끝났죠? 가세요. 아이씨! 야, 넘어져서. 아이, 상대 넘어져서 살았어요. 이프리트야. 아, 진짜 지형 못 씹어요. 지형 좀 씹지, 해머. 이프리트 데미지 엄청 들어가죠.
作戦時間。
아까 그 가다가 넘어지네. 아마 다리를 탓했을 거예요. 넘어지는 바람에 죽었다. 근데 사실은 넘어져서 살은 거죠.
我々の勝利です。
그래도 오늘 첫 게임부터 어, 해머가 잘 들어가고 데미지 일 등 뽑았죠, 해머로. 이게 단순히 다운 한 방에 머물지 않고 끝까지 빔을 우겨넣는 어, 그 방향으로 간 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今回の戦闘報酬です。
승리 완료. 개인 스코어도 뭐 당연히 넘었겠죠.